자, 편히 앉으신 상태에서 양쪽 골반에 동일하게 체중을 주시고 배꼽을 쑥 넣어주세요. 그 상태에서 머리를 위로 길게 뽑으신 후에 오른손을 몸에서 멀어지게끔 펼쳐내서 만세에 올리셨다가 내리실 때도 손이 몸에서 멀어지게 힘을 주신 후에 내리실 거예요. 보시는 바와 같이 제 몸은 지금 힘을 주고 있고요. 그 상태에서 손이 한시라도 몸에서 가까워지지 않게 뻗어내면서 만세를 올려주고 있답니다. 만세를 하신 상태에서 엄지손가락을 뒤로 젖히시고 날개뼈를 뒤로 아래로 당겨내세요. 이때 하부 승모근에 힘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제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복부에 힘을 주시고 키를 세워주신 후에 오른손을 길게 뻗으셔서 시야에 보이시게끔 손을 들었다 내렸다 해주세요. 어깨를 돌리셔서 가슴 앞을 펴주신 후에 손을 멀리 하시면서 손을 올렸다 내렸다 하시는데 이때 제 날개뼈를 바라보시면은 날개뼈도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만세하셨을 때 날개뼈의 끝에 꼭지점이 몸통 옆쪽으로 와 있어야 되세요. 날개뼈 모양이 역삼각형인데 그 아래쪽 꼭지점이 몸통 옆으로 오신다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 이제 몸통과 같이 움직여 보실게요. 팔꿈치 안쪽에 주름이 있는데요. 이 주름을 움직이실 거예요. 주름을 위로 외회전, 주름을 아래로 내회전, 명치가 위로 세워졌다가 후 등에 컬 만드셨다가 명치 위로 up and 후 다운. 한 번 더 외회전, 내회전. 손끝을 멀리 뻗어주시고 천천히 팔꿈치를 접으셨다가 더 뻗어내주세요. 이제 손끝으로 원을 그리실 건데 작은 원을 그리실 거고 세 번째 손가락이 계속 옆으로 뻗어져 나간다 느낌으로 해주신 후에 내리셨다가 만세 가져가 볼게요. 몸통은 위로 세워주신 상태에서 손이 몸에서 멀어지면서 만세 해주실 거예요. 이때 엄지손가락이 만세 했을 때 뒤로 향하게끔 해주실 거고 아까 쓰셨던 하부 승모근이 느껴지시게끔 해주실 거예요. 이때 날개뼈도 아래 꼭지점이 몸통 옆까지 올라온다 느껴주시고 귀와 어깨 사이에 공간이 계속 유지되시면서 손을 올렸다 내렸다 해주세요. 감사합니다.